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삼십삼 일을 지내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됨은 육십육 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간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혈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레위기의 키포인트는 거룩과 정결함입니다. 거룩함과 정결함. 어, 레위기는 계속 거룩함 그리고 정결함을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 출산에 관한, 출산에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어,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결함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정결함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은 참 제가 설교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 출산을 해본 뭐 그런 경험도 없고 그렇다고 제가 결혼을 한 것도 아니고 아이를 낳는 걸 옆에 본 것도 아니고 해서 굉장히 좀, 음, 어려웠던 본문인데요. 근데 저는 이 본문이 참 또 기뻤고 이 본문을 통해서 아, 정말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를 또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자칫하면 오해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어, 정결함과 부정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 자칫 잘못 왜곡해서 보면 출산을 하면 부정한가, 하는 오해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생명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십니다. 예수님도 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 그러셨고, 어린아이와 같이 그렇게 같아야 천국에 갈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까지 하셨던, 그리고 아이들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셨던, 그리고 생명을 잉태하는 것에 대한 것도 굉장히 기쁘게 여기셨던 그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왜 임신해서 아이를 낳으면 부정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임신을 했고 아이를 낳았던 게 포인트가 아닙니다. 오늘 포인트는 피에 있습니다. 피. 아이를 낳으면 피를 쏟게 됩니다. 그리고 피가 나게 되고 어, 피를 흘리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부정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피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피는 인간에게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을 흘려보내기 때문에, 생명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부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임신을 하고 출산할 때 피를 내고 피가 나고 피를 흘리게 되니까 하나님은 생명을 잉태하는 그 순간에도 그 임산부의 생명이 빠져나간 그것, 임산부 안에서 있었던 그 피들이 빠져나갔던 그것들을 하나님은 주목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으면 칠 일 동안 부정하고 삼십삼 일 동안은 집에 머물러야 합니다. 총 사십 일을 머물러야 합니다. 그리고 딸을 낳으면 십사 일을 부정하고 육십육 일을 집에 머물러야 합니다. 아들 때와는 다르게 팔십 일을 격리해야 됩니다. 두 배죠. 사십 일, 팔십 일. 근데 왜 딸과 아들이 다른가? 왜 딸이 더 긴가? 딸을 낳았을 때 더 부정한가? 이런 의견들이 참 많은데 절대 아닙니다. 제가 이제 조금 더 연구를 해보니까 뭐 하와가 죄를 지어서 여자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다, 뭐 이런 의견도 있고, 어, 이후에 이제 여자의 태에서 나는 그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예표하기 때문에 여자가 이후에 피를 흘리고 계속 피를 흘려야 하는 뭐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라는 뭐 등등등 너무나 많은 의견이 있는데요. 해석들이 있는데, 근데 어, 가장 큰 것은, 가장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것은 당시에 남아 선호 사상이 있었다. 너무 극에 달해 있었다. 그 문화적인 측면을 볼 때 남자아이가 더 선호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어, 그 당시에는 남자로 인해서 씨가 이어졌고, 그리고 남자로 인해서 어떤 그 가부장적인 그런 계보들이 이어졌던 것들을 보았을 때 남아 선호 사상 때문에 그렇다라는 그런 것들, 그런 해석이 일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와 남자의 차이, 구별 이걸 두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 문화적인 사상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임산부의 입장에서 보면 사십 일 동안, 팔십 일 동안 자신의 몸을 회복시킬 수 있는, 자신의 몸에 그 회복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이 정결한 정결법을 통해서도 임산부의 몸에 신경을 쓰시는 겁니다. 어, 열 달 동안 그렇게 배불러 있던 나, 그리고 걱정했고 아이에 대한 걱정들, 어, 염려들, 힘들었던 것들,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안에서 사십 일 기간, 팔십 일 기간 동안 이제 계속 자신을 돌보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사십 일과 팔십 일 동안 부정한 기간이 끝나면 이제부터 제사를 지내야 합니다. 제사를 드려야 해요. 음, 육 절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육 절을 보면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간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 기간이 다 차면 사십 일과 팔십 일이 다 지나가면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려야 한다라고 쓰여 있는 거죠. 여러분, 번제를 일단 드립니다. <clears throat> 번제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의미, 기쁨의 의미 이런 것들을 같이 담고 있습니다. 물론 속죄의 의미도 같이 있죠. 그러니까 사십 일과 팔십 일 동안 산모가 사람들과의 격리된 채 삶을 살아가다가 다시 공동체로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제물, 제사를 드릴 때 그 기쁨의 제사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공동체 안에 산모가 들어왔고 다시 이 여인이, 아, 이 여인이 회복이 되었고 아이를 낳았고 잉태한 그 기쁨들을 공동체와 함께 나누는 제사, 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속죄제를 드립니다. 근데 조금 이상합니다. 아니, 산모가 죄를 지은 게 아닌데 그저 아이를 낳았을 뿐인데 왜 속죄제를 드리는가라는 의문이 듭니다. 근데 레위기의 키포인트는 거룩과 정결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속죄제라는 단어가 굉장히 거룩을 의미하는 그런 어, 구별됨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 속죄제라는 것이 죄의 용서 이런 것들을 뜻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하타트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어, 죄에 대한 용서, 속죄에 대한 의미를 담고는 있지만 더불어서 담고 있는 한 가지의 의미가 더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정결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속죄제라고 표현이 되지만 여기서의 제사의 의미는 정결제사입니다. 정결제사. 그러니까 내가 사십 일 동안 팔십 일 동안 그렇게 힘이 들었고 어, 피에 대한 것들을 흘렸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는 회복이 되었고 내가 다 치유받았어요. 내가 다 회복되었습니다. 라고 그것들을 확증하는 시간, 확증하는 제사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나는 이제 다 정결되었고 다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확인받는 시간, 그것이 바로 속죄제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산모가 이제는 몸에 대한 회복이 다 되었고 이후에 끝까지 끝날까지 정결함에 대한, 이제는 너 다 정결케 됐어, 너 이제 온전케 됐어 하는 것들을 정결, 속죄제, 정결제사로 통해서 확인시켜 준 것입니다. 산모가 이제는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있습니다. 다시는 정결케 된 것입니다. 사랑의 정결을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피를 쏟았기 때문에 부정했으니 이제는 다시 피로 인해서 너 정결케 되었어 라는 것들을 확인시켜 준 겁니다. 여러분, 속죄제 때는 어, 번제도 그렇고 속죄제 때도 그렇고 피를 흘려야 합니다. 동물의 피를 흘려야 하는 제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피를 흘렸을 때 내가 정결케 되었구나를 확증받고 확인시켜 됐던 그 제사. 여러분, 근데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커다란 의미가 있습니다. 아이를 낳고 아이를 잉태했고의 의미보다 더 중요한 의미는 피를 쏟았던 우리, 피를 흘렸던 우리, 그 피가 피로 정결케 되었다는 겁니다. 피가 피로 정결케 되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이 그래서 너무 중요한 의미입니다. 우리는 피 흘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너무나 연약한 존재이죠. 그런데 어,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가 우리에게는 정결케 되었던 피입니다. 우리에게는 속죄했던 피입니다.
지금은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지금은 임신을 하고도 아이를 낳고 뭐 사십 일, 팔십 일 기간 동안 격리하거나 뭐, 어, 무리에서 떨어져서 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 가지 이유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그 주의 보혈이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정결하지 못한 것들, 우리의 삶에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것들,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피 흘리기까지 좋지 않은 우리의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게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나아오면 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 우리의 부정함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부정한 것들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정함을 그 예수님의 보혈로 가지고 나옵니다. 주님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부정한 것들로 주님 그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깨끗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